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열 시 이십삼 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한미사이언스, 한미사이언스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사이언스는 오늘 뭐 플러스 영 점 이팔 퍼센트 가량 오름모세에서 마무리가 됐고, 현재 주가는 칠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자, 한미사이언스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제가 또 어제 십이월 구일 날에 마지막으로 리뷰를 진행을 했었고요. 자, 한미사이언스도 제가 한미약품과 같이 이제 동일하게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매일매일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한미사이언스는 굉장히 깔끔하게 잘 진행이 됐죠. 우리가 오만 오천구백 이런 레벨에서 일 차 매수를 진행을 했고, 그리고 일 차 매도 레벨로 우리가 칠만 삼천사백 원대 진행했고, 그리고 이 차 매도 레벨로 이제 팔만 육천팔백 원대에서 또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가격이 바로 쫙 빠지는 그런 이제 모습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그리고 제가 또 최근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가격이, 어, 정말로 이렇게 또 추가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빠지게 됐을 때 우리가 이미 일 차, 이 차 전부 다 매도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또 현금을 보유하고 있죠. 또 마찬가지로 동일한 관점이 제가 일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 육만 이천팔백 원대에서 또 일 차 매수를 우리가 또 진행을 이제 해볼 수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좀 이제 가격이 추가적으로 정말 더 많이 빠졌을 때, 이렇게 정말 뭐 더 많이 빠진다면 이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어, 사만 사천구백 원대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식으로 가격이 안 빠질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격이 안 빠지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어, 여기는 이제 내 자리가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뭐 추가적인 매매는 없습니다. 저는 이제 추격 매매는 이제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야 만약에 한미, 한미사이언스를 만약에, 어, 아직까지 계속적으로 예를 들어서 일 차, 이 차 매도하고도 아직까지도 잔량분이 남아 있으신 분들, 아니면 이 차 이런 이제 매도 레-, 레벨에서, 어, 일 차 매도만 바로 이제 진행하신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홀딩하는 제가 관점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월, 월봉 기준으로 봤었을 때 우리가 이 종목은 굉장히 오랫동안 하락하는 트렌드 채널을 이어져 오고 있었고, 최근에 들어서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최근에 이제 바닥을 찍고 이제 올라가지고 이제 조정 이제 한번 조정 이제 한번 거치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다시 이제 올라가지고 그리고 다시 이제 조정을 거치고 있는 그런 이제 부분이거든요. 이런 이제 부분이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가격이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월봉, 월봉 개념으로 이제 트레이딩을 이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꾸준히 홀딩에 대한 관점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고 제가, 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한미사이언스 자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고, 어제와 뭐 동일한 관점이고 한미약품과 뭐 같이 봐주고 있으니까 뭐 오늘도 이 정도로 짧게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